최근 김씨 일가 권력 구도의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딸 김주애가 그 중앙에 서는 일이 많아지면서 김여정 부부장이 밀려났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저는 뭐 마치 밀려났다고 보니까 그 집안 안에서 이설주와 김여정 사이에 누가 더 세냐 뭐 힘결이, 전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예.
김여정과 김주애는 엄격히 서열이 다른 겁니다. 북한은 왕조 시스템이기 때문에 다른 우리 왕조 가문 놓고 보더라도 수평 있고 이제 수직 하향 서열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김여정은 김정은의 여동생이기 때문에 결국은 권력은 어, 김정은으로부터 김여정으로 이렇게 될 것 같진 않고 어, 밑으로 이제 하향식으로 저는 이전될 것 같다.
예. 예.
단 여기서 지금 전문가들, 일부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러면 지금 김주애를 번쩍 띄우고 있는데 이것이 북한의 이젠 후계 구도 작업 시작이냐? 아직까지는 아니지 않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 이제 십일월 십팔일 대륙간 탄도미사일 쏠 때 제일 먼저 데리고 나와서 제일로 사랑하는 자제분.
어떻게 보세요? 예.
북한에서도 처음에 나온 그 주민 동향이 와, 자제분이 있었고 저렇게 컸네. 그러니까 약간 신선한 느낌. 왜냐하면 김일성 때부터 그 김일성 자제분, 그리고 김정일 때 김정일 자제분을 본 사람은 대사관에 나가 있던 사람들이거나 같은 학교 비슷한 데를 다닌 사람 외에는 북한 사람들이 본 적이 없어요.
음.
근데 이번에 이렇게 탁 띄워놓으니까 반향이 좋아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그 다음 날 나와서는 또 존귀하신 자제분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해서 총 여섯 번이 나왔는데 그 구도만 보면 김주애가 후계자의 모양새예요. 왜냐하면 이설주도 카펫 옆으로 걷는데 김여정은 저 끝에 가 있고, 근데 아들을 띄워놓으면 아, 이거는 저 사람이 후계자구나. 음. 온 세계가 지목을 할 테니까 그건 김정은 권력에 누수가 와요. 스크래치가 가고. 그러니까 딸을 내세움으로써 백두혈통을 강조하되 아, 이건 뭔가 좀 세계 이목도 끊고 뭐 이러는데, 저는 태호 의원하고 조금 좀 생각 좀 다른 게 그 김경희 비서 아시죠?
아직은 아니다. 예.
김정일 누이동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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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경희 비서는 철저히 뒤에 숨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빠를 내세웠지 자기가 나서면 오빠한테 고뇌 저 스크래치가 간다고 항상 뒤에 나서서 김정일이가 오죽 답답했으면 김경희 비서가 한 말은 내가 한 말이나 똑같다. 내가 한 말처럼 깊이로 받아들여라. 이런 말을 할 정도로 김여정, 그 김경희 비서가 앞에 안 나섰거든요. 근데 김여정은 모든 일에 나서서 대남관계 본다지 대외관계 본다지 막 이렇게 나와서 돌아다니고 그러는 걸 보고 특히 이설주 입장에서는 아, 저 고모부는 고모랑은 안 그랬는데 왜 저 애들 고모는 왜 저렇게 나와서 저러는 거야? 이런 생각을 난 여장으로서는 했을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뭔가 하여튼 뭐 권력 암투까지는 아니라도 부부가 합작품이 돼서 김주애가 가운데 나왔다고 보거든요.
핵심은 이게 김주애를 띄워놓으니까 세계 뭐 미사일 쐈을 때 관심도 안 돌리던 세계 여론이 온통 달라붙어서 김주애 소리만 하니까 김정은으로서는 어 이거 쓸만한 약이네, 이, 이 약을 쓰면 되겠다 앞으로. <laughs> 그런 마음이 든 것 같은데 아마 북한 간부들한테는 확실하게 인식을 줬을 것 같아요. 사 세대로 간다. 후계자가 누군지는 몰라도 사 세계는 간다는 생각을 줬을 것 같고 북한 인민들한테는 또 한다고? 우리 또 살아야 되는가 그거? 이런 마음을 주기에 충분한 그런 퍼포먼스들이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저도 처음에는 이게 그냥 미디어 전략인가 음.
네.
뭐 그렇잖아요. 솔직히 우리도 그것 때문에 관심 가졌잖아요.
그렇죠.
하도 많이 쏘니까 그러려니 <laughs> 보니까 이게 조금 도를 좀 넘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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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기념우표가 막 나와요.
예.
김주애 기념우표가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백마를 소개하잖아요. 김주애가 탔던 백마.
예, 그렇죠.
근데 그게 백마가 갖는 상징성이 있잖아요.
예. 음, 백두혈통.
백두산 혈통 이런 상징성이 있는데 할 때도 딱 그 뭐죠?
예.
그 열병식 할 때도 주석단 나올 때 딱 끌고 둘이서 같이 이렇게.
그렇죠. 음.
사열할 때도 둘이 딱 손잡고 카페트를 쓱 걸어간단 말이에요. 이런 거 보면서.
아니 근데 이게 그 북한이 다들 말씀하시는 것처럼 대단히 가부장적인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김주애가 사대를 물려받으면 결혼을 해서 애를 낳으면 이 씨나 박 씨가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거 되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제가 이제 그 북한 외교관들 중에서 김씨 일가에게 제일 가까이 접근했던 사람이잖아요.
예.
이천십오 년에 김정은의 형 김정철을 직접 삼 박 사 일 동안 밀착 수행했는데 그때 저도 대단히 궁금했거든요.
예.
그 김정은의 맏이가 아들일까 딸일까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대단히 저도 알고 싶었는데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
음. 물어보면 안 됩니까?
아, 뭐 절대 안 되죠. 안 되는데 김정철이 자기한테 필요한 생필품은 다 나한테 부탁해요. 면도칼 좀 사다 달라, 뭘 안경 좀 다.
아, 예.
그러다가 마지막 떠나기 전날 백화점에 갔는데 오늘은 아동복 매장에 좀 갑시다. 그래서 아동복 어. 매장에 내가 데려갔어요.
예.
가서 나도 평시처럼 생각하고 다 안내하려고 했는데 내가 따라 들어가니까 같이 온 수행팀이 이 양팔을 딱 잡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요? 아니 이거 안내해야 되지 않느냐 하니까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그래요. 음. 이 김정철 동지는 자기가 뭘 사는지 남들이 보는 거 싫어합니다. 지금도 이렇게 보면 뭔가면 왜 수행성원들이 음. 다른 거 사는 거는 내가 다 관여하게 했는데 아동복 사는 때만은 딱 팔 잡고 못, 못 따라가게 했을까? 그래서 지금도 저는 과연 맏이가 아들일까? 이런 좀 의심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딸로 후계 구도가 갈 수 있겠느냐? 김정일을 우리가 보면 답이 나오는데 김정일이가 제일 먼저 난 맏아들 김정남 그걸 이제 후에 김일성이 알고 대단히 기분 좋아했다. 아, 아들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그때 북한 내부에서는 김정남으로 갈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후에 보니 이게 불법 결혼, 불법 결혼도 아니죠. 이렇게 되니 그러면 아들을 낳자 해서 김영숙이라는 여자하고 결혼했는데 딸밖에 안 나왔어요.
예.
그래 아들을 낳아야지. 그래서 세 번째로 또 만난 게 지금 김정은의 생모거든요.
음.
그러니 이렇게 지금까지 아들이 없다면 김정은도 아들을 볼 때까지 끝장을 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근데 그 이천십, 그 국정원이 발표한 게 있어요.
예.
이천십칠 년경부터 이설주 위상이 급격히 높아졌다. 그러니까 첫째가 아들인지는 모르겠는데 셋째는 분명히 아들일 가능성이
예. 음.
음.
높다.
아들이 한 명 나왔다.
아들이 하나, 하나 있다.
어, 아들이 한
응.
예.
명 나왔다. 그리고 해외에서 있는 외교관들이나 해당 국들에서 뭘 보는가 하면 저 로얄 패밀리가 뭘 사가고 들어가는지 다 해당 기관에서 봅니다.
음.
예.
남자가 좋아하는 완구 장난감이 들어가는지 여자가 좋아하는 건지 뭐 보라색 들어가고 남색 들어가면 다 다르잖아요.
음. 음.
청색 들어가고 그러면 그런 거를 거의 다 보고 있어요. 어디선가 어쨌든 퍼즐을 맞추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설주가 어쨌든 위상이 급격히 높아진 건 이천십칠 년경에는 국정원이 발표했어요. 그러니까 국정원이 아무런 것도 없이 그런 거를 발표했을 리는 없거든요. 근데 거기도 하도 비밀에 붙이니까 아직까지는 불투명하다고 볼 수 있는.
벌써 뭐 별 상상을 다 하게 하잖아. <laughs> 아들이 없는 거 아니야 혹시? 그다음에 또 아, 그 맏아들이 있으면은 맏아들한테 무슨 변고라든지 어떤 사고라든지, 그러니까 정상적인 그 업무 수행이 불가능한 상태에 빠진 게 아니냐 이런 추측도 있는 것 같고, 또 다른 한편으로 이게 막 거의 후계구도 연출하는데 왜 이렇게 서두를까?
예. 어, 어, 예. 음. 음.
애 지금 열
음,
그렇죠.
살이잖아요.
열 살인데요.
열 살인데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 김, 김정은이 멀쩡해 보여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그, 신, 그 건강 상태가
예.
예.
그렇죠. 네, 그거는 틀림없죠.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이런 만에 하나를 대비한 거고, 그다음에 만약에 열 살 주애가 된다면 그걸 누군가 수렴청정을 할 텐데 그건 누굴까.
음.
예.
하여튼 다양한 상상력을 갖다 자극하는 소재인 것 같아요.
음, 옛날에 그 임금의 이름 그 피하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피휘.
예.
이번에 그, 그 주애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 이름 바꾸게 하라고 했다는 뉴스가 그 자유아시아 방송에서 맨 처음에 나왔더라고요.
예. 나, 예. 예.
근데 그 미국에서 하는 방송인데, 근데 거기서 나온 얘기 중에 눈에 띄는 부분이 이때까지 역대로 그렇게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을 이름을 바꾸게 한 게 일성, 정일, 정은, 설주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예.
어, 설주
음.
예.
들어가요? 어.
그래서 예.
설주도 들어갔는데 이번에 주애가 들어갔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주애가 다섯 번째인 거예요.
예.
그 얘기는 김일성이나 김정일도 여자가 많았잖아요. 애기 엄마들도 있고.
음.
근데도 이번에 설주가 들어가 있는 걸 제가 보고, 아이, 김정은이 신세대는 신세대다.
예.
그런 느낌. 그러니까 사회가 변해가니까 자기 뭔가 자기 가족을 다 함께 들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그렇죠.
가정적인
들더라고요.
예,
사람이다.
그렇죠.
가정적.
<laughs>
그리고 미래 세대에 신경 쓰고 그렇기 때문에 핵무기를 더 열심히 개발하고.
그간 정보당국은 김정은 위원장의 자녀와 관련해 딸 김주애 외에는 확인된 바가 없다고 함구해왔습니다.
김주애 위에 아들이 있고 그 밑에 또 자녀가 있는데 성별은 확실하지 않다. 확실하게 우리가 확인 그렇다라고 확인해 줄 수는 없다.
후계자가 어, 된다는 판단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그런 의견이 정리됐습니다.
최근 김 위원장의 첫째가 아들이고 평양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 소식통은 김정은의 아들이 김주애와는 다르게 체격도 왜소한 데다 말라 유약한 것으로 알려졌다며 건강 상태를 분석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부 당국은 김 위원장의 가족관계 분석을 전담하는 별도 팀을 운영하고 있는데 리설주가 김 위원장과 결혼 전 다른 남자와 결혼했었던 것으로 보고 관련 내용을 분석 중입니다.